모노 스피커여도 샤워할 때 씹꿀이다. 그래서 에어팟 프로 3세대도 샀지요. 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이유 와이바이입니다. 이번 아이폰 17 시리즈는 기본은 드디어 정신을 차렸고, 프로는 주방을 차렸고, 에어는 장사판을 차렸다. 그럼에도 새로운 라인업이라는 이 신선함과, 사실 신선하기에는 이미 갤럭시 S25 엣지가 선빵을 쳐서 이 갤럭시 S25 엣지를 통해서 이 진한 맛의 맛을 봐버렸기 때문에 사람이 참 그 맛을 몰랐다면 쳐다도 안 보고 뭐 프로, 프로맥스만 봐왔을 건데 아는 맛이 무섭다고 남들이 뭐라 해도 모노 스피커가 어쩌고 저쩌고 해도 엣지를 샀습니다. 저는 에어를 샀습니다. 얘는 0.2mm를 더 얇게 만든 탓인지 자리가 없대요. 풀방이래요. 그래서 eSIM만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뭐 폰이 새로 나올 때마다 워낙 바꾸는 것도 좋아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eSIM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이렇게 교체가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에어를 위해서 이 김에 번호 하나를 더 팠는데요. 그래서 카톡에 친구가 없어요. 참고로 기존에 이제 쓰던 유심을 eSIM으로 바꾸실 분들은 되게 쉽습니다. 아이폰을 받자마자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아이폰 있잖아요. 이미그레이션을 통해서 정보들 옮길 거, 파일들 옮길 거 다 옮긴 다음에 그러면 그걸 그대로 들고 대리점을 처음에 가셔야 돼요. 가시면 유심을 eSIM으로 신청을 해주시고 다음 달 통신비에서 2,000원대 정도 더 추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물어봤더니 그 이후에는 다른 폰을 바꾸더라도 eSIM 교체는 집에서 편하게 바로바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이번 기회에 넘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저 같은 경우만 해도 뭐 아이폰을 10년 넘게 써왔지만 갤럭시를 이전까지 직전까지 몇 달 내내 쓰다가 오랜만에 또 아이폰을 만지자니 약간 그 어색한 감이 또 있더라고요. 근데 만지다 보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애플의 아이폰과 갤럭시는 정말 가고자 하는 방향이 확고한 것 같아요, 각자가. 사실은 이번 아이폰 17 시리즈가 나왔을 때 이 에어를 구매해서 좀 초기 설정하거나 이런 방법과 관련해서 컨텐츠를 따로 뽑아볼 예정이었는데 막상 만져보니까 따로 뭐 스페셜하게 뽑을 거리는 없더라고요. 좋게 말하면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설정 이런 방식 자체가 심플하고 쉽다, 단순하다. 반대로 갤럭시 같은 경우는 정말 설정을 하다 보면요, 내가 더 익혀야 되고 배워야 되고 찾아야 될 게 정말 많아요. 블락까지 넘어가게 되면은 커스텀의 신세계가 열리는 거죠. 받아보신 분들 같은 경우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그냥 눌러보시면 돼요. 다만 애플의 좀 아이폰의 아쉬운 점이라면 설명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되게 불친절해요. 배터리부터 먼저 가보면요, 배터리 성능 상태 가셔서 일단 받자마자 성능 최대치 100 확인하시고 정상인 거 확인하신 다음에 충전 들어갑니다. 충전에 가시면 보통 요렇게 80%로 충전 한도를 많이 걸잖아요. 근데 얘가 뭐예요? 에어잖아요. 배터리 이번에 아무리 애플이 이벤트에서 배터리 효율성 에어 최고예요 강조를 해도 프로맥스, 울트라 이런 것만 써오던 그 사람 입장에서는 엣지를 쓰든 에어를 쓰든 100% 이 배터리는 적응이 안 될 걸 저는 이미 엣지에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95%로 설정을 했습니다. 이게 100%가 오래 유지되면 리튬이온 배터리는 노화가 가속화되고 내 폰 가격 하락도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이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게 80%까지 가서 멈춘 다음에 충전기를 분리할 걸로 예상되는 지점에서 나머지를 충전하는 방식이거든요. 일단 저는 충전 한도를 100으로 안 걸고 이렇게 내려놨기 때문에 어차피 이 옵션은 킬 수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얘와 나 사이에 라포가 형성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전력 모드로 가면요, 저전력 모드는 일단 안 씁니다. 좋은 폰 사서 배터리 아끼자고 성능을 죽일 순 없잖아요. 물론 뭐 해외여행을 가서 똥줄 타는 그런 상황에서는 저전력 모드가 필수긴 한데, 그런 경우에는요 이렇게 빠른 설정창 제어센터 가셔가지고 저전력 모드가 있어요. 요것만 그냥 갖다 두시고 그때그때 필요한 상황에 맞춰서 켜주시면 돼요. 적응형 전력 모드가 새로 들어왔는데 저전력 모드보다는 조금 더 스마트한 그런 형태예요. 주인이 배터리를 조금 많이 쓸 것 같을 때 눈치껏 좀 조절하는 그런 능력. 근데 저는 이것도 그닥 최대 밝기로 늘 쓰고 싶. 배터리 잔량 표시는 당연히 체크해 주시고 요렇게 바로 뜨죠. 야, 근데 요 리퀴드 모양 요거 참 이런 디자인은요 태생적으로 타고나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아이폰 같은 사람이 되고 싶긴 한. 일반으로 넘어갈게요. 정보에 들어가셔서 이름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뭐 전영진의 에어. 화면 캡처 가시면요 요 상태로만 그냥 꾸려두시면 돼요. 카플레이 스크린샷은 절대 키지 마세요. 요거 이제 차량에서 카플레이 연결했을 때 내가 뭐 핸드폰으로 캡처를 한다, 그럼 카플레이 화면까지 캡처가 돼서 더블로 화면이 저장되다 보니까 나중에 지우기 되게 귀찮아지고요. 캡처를 해주시면 전체 화면이 한 번에 뜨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검색 누르면 궁금한 거 바로 화면을 통해서 검색이 가능하고, 또 반대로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Circle to Search처럼도 검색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좀 느린 것 같아요, Circle to Search보다는. 이 묻기를 통해서 챗GPT한테 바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번에 포맷 같은 경우 기존 SDR에서 HDR이 새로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결국에 조금 더 고품질로 캡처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가 용량 차지가 좀 심하기 때문에 그대로 우리 그전에도 만족해 왔기 때문에 SDR 쓰시면 됩니다. 날짜 및 시간 갈게요. 저는 군대를 나왔기 때문에 여전히 24시간제가 편해서 24시간 이렇게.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 여기 들어가시면
아이폰 기본 앱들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뭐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런 기본 앱들 거의 다 안 써요. 그래서 괜히 배터리만 새로 고침 되게 자주 되다 보면 잡아먹다 보니까.
거의 다 안 쓰는 것들은 싹 다 꺼뒀습니다. 언어 및 지역 가볼게요. 이제 선호하는 언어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한국인이니까 이제 한국어가 가장 1순위고 영어를 2순위로 보통 해두잖아요. 근데 뭐 나는 <laughs> 미국물 좀 먹고 왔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영어를 위로. 그리고 또 그런 친구들이 주변에 있어요. 미국에 살다 온 적도 없고 미국물 먹은 적도 없는데 애플은 아이폰은 역시나 영어로 세팅이 쫙 되어 있어야지 있어 보인다면서 그런 친구들 제 주변에 꼭 있거든요. 아마 있을 거예요. 뭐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뭐 이런 것까지 바꿀 건 아니죠. 나는 화씨를 봐야 된다. 키보드에서는요, 텍스트 대체 가셔가지고 뭐 원하시는 것들을 좀 추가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히읗 히읗을 되게 싸가지 없게 보거든요. 그래서 키역키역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왕이면 좀 키역키역이 많은 게 좋잖아요. 그래서 5번만 입력하면은 이렇게 많이 써보이게 할 수 있는 요거 햅틱 피드백 무조건 켜두세요. 타자를 칠 때 좀 진동이 햅틱이 있어야지 내가 치고 있다는 거가 좀 인식이 돼서 치는 맛도 치는 맛인데 이래야지 좀 오타가 덜 나더라고요. 자동 수정, 자동 완성 텍스트는 다 꺼두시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저희 엄마 나이 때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걸 켜둬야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켜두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타자를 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추천 이런 것들이 뜨거든요. 맞춤법 교정이라든지. 근데 저는 이런 거조차도 다 거슬려가지고 이렇게 꺼두고 아무것도 안 뜨게 깔끔하게 쓰고 있습니다. 수식 결과 보기 같은 경우는 이건 카톡에서는 안 먹혀요. 메모나 이런 아이폰 전용 앱에서만 먹히는 건데 14 나누기 3 이렇게 카톡에서 한다고 해서 안 뜹니다. 스마트 구두점 꺼두시고 슬라이딩 입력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게 키보드를 이렇게 띄지 말고 이런 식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가는 이런 방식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한글 같은 경우는 그 받침이 있다 보니까 이게 되게 쓰임새도 적고요, 불편해요. 오히려 영어면 모르겠는데 <laughs> 그래서 아까처럼 영어 위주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쓰시면 편하고요. 검색 가볼게요. 그냥 다 끄세요. 깔끔하게. 이래야지 이렇게 검색이라든지 이런 거 하실 때 아무것도 안 뜨고 깔끔합니다. 위에 뭐 추천하는 앱 이런 거 뜨면 저는 정신없고요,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동작 버튼 가볼게요.
자, 여기서는 사실 할 수 있는 옵션들이 정말 많아요. 뭐 무브 mode, visual intelligence 뭐 여러 가지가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뭘 하냐면 단축어 지정에 가가지고 제미나이를 이렇게 설정해 두고 있습니다. 오른쪽을 이렇게 누르면 챗GPT로 연동이 되고 시리를 통해서, 반대로 왼쪽을 누르면 이렇게 제미나이가 소환이 되고, 나의 오른팔은 챗GPT, 왼팔은 제미나이. 디스플레이 밝기, 요 dark mode, light mode 같은 경우는요, 뭐 이렇게 구분하지 마시고 자동으로 해두는 게 저는 가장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자동으로 해두면 일단 옵션 중에 하나가 일몰부터 일출까지여서 하루 시간이 이렇게 굴러가고 있구나, 이제 하루 일과가 끝나가고 있구나, <laughs> 시간 개념 없이 워낙에 프리랜서로 살아가다 보니까. True Tone, Night Shift 아마 처음에 켜져 있을 거예요. 이거 싹 다 그냥 꺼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켜두면요, 약간 황달기 걸린 것처럼 눈에 끼끼 해가지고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이번 아이폰 17 기본도 들어갔죠. 화면 상시 표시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배경화면에서 AOD 기능이 활성화가 되죠. 따라란. 이번에 iOS 26에서 가장 또 재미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배경화면 부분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매일같이 이제 제 컨텐츠 보면 <laughs> 배경화면 뭐예요 질문 정말 많은데 그냥 핀터레스트 하나를 무조건 어디 갔지? 이렇게 배경화면 사냥 매일같이 하고 있거든요. 괜찮은 거 하나 골라가지고 여기 보시면 심도 효과가 있어요. 요걸 켜두게 되면은 이렇게 시계 앞으로 인물이 전면에 등장해요. 시계 크기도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요 공간 효과까지 넣어주게 되면은 흔들흔들 가능하고, 제어센터 같은 경우는요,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내리셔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 플러스 버튼만 딱 눌러주시면요, 크기 조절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반대로 이제 뺄 거 빼고 이제 제어 항목에서 추가할 것들 여기서 다 찾아서 필요한 것들만 넣으시면 되거든요. 번역, 그리고 측정, 음성 녹음, 화면 녹화, 요거는 필수라서 요 정도만 넣어놨습니다. 아직도 베타 딱지를 가지고 있는 정말 창피한 애플 인텔리전스. 다른 거보다도요, 이 시리 응답에 보시면 그냥 무음 응답이 가장 나아요. 그래서 일하면서 이거 쓸 일 많잖아요. 챗GPT 소환하고 시리 소환하고. 근데 그때마다 시리가 막 대답을 해제끼면 난처하거든요. 그리고 아래쪽에 가셔서 다른 거보다도 챗GPT 들어가신 다음에 챗GPT 옵션 당연히 해두시고 요 요청 확인만 끄시면 돼요. 이걸 해제하셔야 허락 안 받고 바로 연동이 되죠. 알림에서는요, 그냥 재난 문자 수신 설정은 싹 다 꺼뒀습니다. 이제 알림 우선 처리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그냥 켜두시면 중요한 알림은 알아서 파악을 해서 윗단으로 올려주고요. 사운드 및 햅틱. 자, 보세요. 상태 막대에서 보기 아마 이게 원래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 지금 이 모양이 떠요. 종 모양이. 자, 근데 요거를 해제해 주시면 여기 사라져서 그래도 좀 시원시원해진다. 벨소리가 좀 추가가 됐어요. 원래 이 소리였죠. 근데 이 소리 약간 이제 소름 돋고 막 진절머리 나잖아요. 살짝 저는 변주를 줘서 요거 새로 추가돼서 저는 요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중 모드 같은 경우는 제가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laughs> 솔직히 말해서 잘 몰라요. 저는 집중 모드가 필요가 없어요. 늘 핸드폰이 옆에 있어야 되고요. 뭐 하면서도 그냥 알림을 보면서 카톡을 보면서 하는 게 저는 심신의 Face ID 및 암호에서 하셔야 되는 건요, 딱 한 가지예요. 이제 아마 아이폰을 처음 받아보시면요, 암호 6자리를 입력하라 할 거예요. 6개 언제 입력하고 있어요? 이거 되게 귀찮잖아요. 여기 밑에 내려가시면, 쭉 내려가시면 암호 변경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새로운 암호 입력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암호 옵션에서 4자리로 아이클라우드.
요즘 보안이 중요해서 다 이렇게 짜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256이기 때문에 뭐 1테라 사신 분들은 문제가 없겠지만 256이고요. 아이클라우드를 2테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이클라우드 사진이 있거든요. 여기를 클릭하시고 저장 공간 관리에 있어서 아이폰 저장 공간 최적화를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원본으로 저장을 해버리면 계속해서 원본으로 그 용량이 차기 때문에 그럼 결국 터집니다. 여기서 이제 바탕화면 정리만 조금만 들어가면 되는데 처음 받아보면 안 쓴 앱으로 다 도배가 돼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꾹 눌러주신 다음에 파일을 안 쓴다? 마이너스 눌러주시고요. 삭제하지 마시고 홈 화면에서 제거만 딱 해주시면요, 홈 화면에는 없는데 어디가 있냐면 여기 안에 있어요. 그래서 검색만 하시면 돼요. 대신 그거 아시죠? 아이폰은요, 검색 똑바로 해야 됩니다. 제가 로봇 청소기 앱이 필요해요. 나, 르, 안 떠요. 나르 치면 뭐 해야 되냐? 영어로 정확하게 나르. 편집에 사용자 가셔서 이제 요런 거 변경되는 것들이 이번 재미의 포인트 중 하나죠. 투명. 아, 근데 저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이 투명도 좀 적당히 투명했으면, 유리스럽게 투명했으면 진짜 좀 괜찮았고 아름다웠을 텐데. 그래서 기본으로 쓰는데 기본은 또 뭔가 원래 쓰던 것 같기도 하고, 전화 설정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통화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전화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알 수 없는 발신자 screening이라는 기능이 새로 들어갔는데 02나 010 뭐 머시기머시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을 때 나한테 바로 벨이 울리는 게 아니라 상대한테 물어봐요. 누구세요? 용건이 뭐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02면 상관이 없어요. 감사한데 정말 바깥 일을 이제 받는 입장이다 보니까 중요한 진짜 그런 일들일 때 상대에게 오히려 이게 무례하지 않을까. 바로 받아도 시원찮을 판에. 개인적으로 통화에서 뭐가 아쉽냐면 이 편집을 누르면 선택이 있잖아요.
전체 선택이 안 돼서 저는 이게 너무 짜증나요. 자, 여기까지 세팅을 하고 하루 정도를 좀 써봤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딱 이렇게 열었을 때 디자인, 아이폰 16이가 연상될 정도로 이번 시리즈 중 가장 애플스럽게 잡스가 그나마 끄덕일 수 있는, <laughs> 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카메라를 하나만 달았나? 두 개는 안 이뻐서? 아, 근데 네 가지 컬러가 있었잖아요, 에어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컬러 초이스는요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화이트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이 옆쪽이 이제 에어가 유일하게 티타늄을 썼잖아요. 근데 이 티타늄의 지문이 좀 남아서 그게 아쉽긴 한데 오히려 이 뒤쪽이 화이트의 유리 소재, 글라스 소재와 이 티타늄이 만나서 더 얘가 블링 블링해 보여요. 두께 같은 경우는 정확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S25 엣지보다 0.2 정도가 얇아요. 엣지가 163.9, 얘가 166.1, 2g 정도 더 무겁죠? 근데 실상 둘 다 얇고 둘 다 가벼운 거. 아이폰 에어의 경우에는 좀 더 둥글게 이렇게 만들어서 그립감은 엣지보다 확실히 좋거든요. 이렇게 딱 잡았을 때. 문제가 뭐냐면 되게 불안해요. 미끄러워요. 딱 들고 이렇게 걷다가 옆에 누군가만 스치면요 되게 조마조마하고요.
케이스를 쓰세요.
얇으려고 샀는데 케이스는 제가 이제 프로 라인까지 싹 다 지금 모으고 있어가지고 요거 모아가지고 다음 달에 쫙 풀어드리겠습니다. 반대로 근데 엣지 같은 경우는요, 저도 나름 생폰으로 계속 써오려고 노력했거든요. 손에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촉감이에요. 맥세이프가 없어서 이 케이스를 들고 다녔다는 거. 아이폰은요 역시 생폰을 써도 자유롭다는 게 이게 행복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얇은데 저는 처음에 버튼이 누르기 불편하지 않을까 되게 걱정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오히려 한 손으로 누르기 되게 편해요. 디스플레이 크기는 6.5인치로 엣지 6.7인치보다 작은데요. 그러니까 엣지도 진짜 대단하긴 한 거예요. 얘보다 더 큰 사이즈인데 무게는 더 가벼우니까. 카메라 심지어 두 개고. 프로맥스 울트라에 익숙한 사람에게 있어서 마지노선의 화면 크기가 저는 6.5인치라고 생각해요. 6.3인치 프로 같은 경우는 저는 작다고 느껴져요. <laughs> 확실히 그 유튜브 영상 시청에 있어서 크기적으로 만족스럽고, 이게 진짜 6.5인치라는 큰 화면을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봐도요 목 어깨 부담이 안 간다는 그 사실 자체가 이게 사실상 에어와 엣지의 메리트예요. 자, 밝기 같은 경우도 짜자자자자 3000니트 최대 밝기면요 제 기억으로 엣지가 2600인가 2700 정도 될 거거든요. 에어, 엣지, 에어, 엣지. 그러니까 집안에서 실내에서는 사실 이 정도 차이를 크게 못 느낄 수 있지만 대낮에 땡볕으로 나가게 되면 이제 thank you를 느끼죠. 그리고 다행히도 이제 이번에 17 시리즈 같은 경우 기본에도 에어에도 반사 방지가 들어가서 물론 여전히 얼굴이 은연중에 보이긴 해요. 반사 방지가 막 완벽하게 기깔난 건 아닌데 그래도 여긴 없으니까 이거보단 뭐 감사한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본론 갑니다. 유튜브 킨 김에 사운드. <laughs> 저는 막귀라서 이제 구매 당시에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모노 스피커. 스피커가 이제 위쪽에 딱 하나 있잖아요. 확실히 어떤 느낌이냐면 막귀인 저도 느껴져요. 3D에서 2D로 강등된 느낌.
다르죠. 울림통이 다르죠. 근데 사실상 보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평상시에. 이건 100번 양보한다 치는데 문제가 뭐냐면 샤워할 때 제가 유튜브를 꼭 봐요. 켜두고. 그러니까 물과 함께 그냥 사라져버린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손님이 놀러오고 이제 사람이 있을 때 큰일을 보고 싶어. 그러면 이제 최대 음량으로 켜야 되는데 아, 이거 큰일 볼 때도 아쉬운? 그래서 에어팟 프로 3 이거 3세대를 구매했고요. 이러면 아이폰 에어 실 가격이 얼마죠? 배터리까지 사신 분들은 오, 프로맥스인가? 다음으로 이제 얘를 갈지 말지 되게 걱정스러운 부분이 카메라일 거예요. 모노 스피커에 이어서 카메라도 딱 하나, 싱글 카메라. 오, 매우 개만족입니다. 2억 화소 정말 대단하긴 해요, 숫자적으로. 근데 2억 화소 필요 없어요. 진짜 4800만 화소로도 퀄리티가 되게 만족스럽다고요. 저는 카메라에 가장 놀랐어요, 이번에. 비디오 퀄리티부터 해서 애플이 좀 짜쳤던 게 하나의 카메라에 하나, 둘, 셋, 네 개의 렌즈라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래도 2배 줌 잘 나와요. 크롭 줌 1200만. 어차피 3배 줌 이상 안 쓰시던 분들은 만족할 거고요. 초광각, 접사도 저는 사실상 안 써요. 2배 줌 퀄리티가 저에게는 목숨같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번에 산 프로맥스랑도 비교해보시고 프로맥스가 미묘하게 더 화사하게 처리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센서 크기가 더 커서 밝게 찍히는 감이 있는 것 같은데 취향상으로는 에어가 조금 더 덜 억지스러워서 만족스러웠다? 2억 화소 엣지랑도 비교해보시죠. 다만 이제 초광각을 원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엣지는 초광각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실상 이제 에어의 아쉬움이 남겠죠. 절연띠, 깻잎통, 탈모, 뭐 인덕션 뭐 항상 나올 때마다 난리에 뭐 난리였는데 아이폰 보세요. 건조 얼마나 확실해요. 그냥 밀고 몇 년 이 디자인으로 쭉 가잖아요. 킬포는 아무래도 배터리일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배터리 괜찮던데요? 비디오 재생시간 기준 27시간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16 프로랑 동일 스펙이거든요. 그러면
근데 우리가 사실상 이걸 쓰다 보면은 이렇게 최대 밝기를 올려서 보고 요즘 영상이 FHD가 아니고 최대 4K 뭐 이런 영상들을 볼 텐데.
그래서 뭐 숫자적인 그런 숫자까지 이제 바라는 건 무리겠지만 제가 오늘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쓰다 왔는데 배터리가 아직 45%나 남아있어요. 엣지가 3900mAh로 24시간으로 이제 수치가 나오는데 3000 극초반인 에어가 이런 시간을 뽑아냈다는 게 확실히 N1 칩부터 시작해서 새로 들어간 AP 칩이 <laughs> 구라는 아닌 걸로. 이제 아쉬운 점이라면 충전 속도예요. 유선 충전 속도 기준 20W로 요즘 뭐 40, 45W 시대에 30분 충전 시 절반 가까이 충전이 됩니다. 대신에 이제 무선 충전 속도 같은 경우는 에어가 20W고 이제 엣지가 15W잖아요. Qi2 기준 성능도 비교해봤는데요. 시네벤치 테스트 결과는 이렇고 3D마크 테스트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아이폰에 넘어와서 아쉬운 점도 당연히 있었어요. One hand operation의 부재. 이거는 진짜 뭐 다른 거는 제가 뭐 괜찮다 쳐도 이건 너무 불편해요. 이렇게 저는 위로 올리면 녹화가 되게 설정을 하고 뭐 아래로 하면은 손전등이 이렇게 켜지고 이렇게 저만의 커스텀이 있었는데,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도 이게 언제쯤 괜찮아질지 모르겠는데 이걸 눌러가지고 시리를 거쳐서 가는 챗GPT도 썩 만족스럽지 않아요. 여기서 바로 가는 이 제미나이가 훨씬 더 정확하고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만족스러워요. 이 두 가지 외에는요, 애플페이를 되게 걱정했는데 오랜만에 애플페이 써봤더니 나름 되는 것들이 많아져서 오늘 하루 삼성페이 없이도 잘 지내봤습니다. 맥세이프, 에어드롭은 아이폰에서 제가 가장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기도 하고요. 아이폰 엣지 하루 사용기, 메인폰으로 가능하다. 샤워할 때만 안 쓰면. 이 친구의 장기 사용기, 프로맥스의 사용기도 곧 들고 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와이바이, 바이바이.